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어, 마침내 설날이 뉴욕시 공립학교 정식 휴교일로 지정됐습니다. 어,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오늘 오전 한인 등 아시아계 커뮤니티 백여 명이 모인 자리에서 설날을 휴교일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금홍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우리 민족 전통 명절 중 하나인 설날이 마침내 뉴욕시 국립학교의 휴교일로 지정됐습니다. 오늘 오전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퀸즈 플러싱에 위치한 피에스 이십 초등학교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설날을 뉴욕시 국립학교의 휴교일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설날이 뉴욕시 국립학교 휴교일로 지정됨에 따라 내년도 설날인 이월 팔일에는 학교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Because today we say yes to Lunar New Year as a school holiday in New York City.
뉴욕시가 설날을 국립학교 휴교일로 지정한 데에는 뉴욕주 상원에서 만장일치로 법안이 통과되고 하원에서도 통과가 유력시되자 압박을 느낀 드블라지오 시장이 먼저 설날을 휴교일로 지정하겠다는 제안을 주의회 측에 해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드블라지오 시장은 선거 공약으로 설날 휴교일 지정을 약속했었습니다.
The prior administration wouldn't do this, but we pushed the prior administration every way we possibly could. In this administration, we've been working closely for months now with Commissioner Carielo and the Department of Education and City Hall. And the fact that they've done this is not just big news in this community, it is big news for the entire city.
This holiday is not just about the kids just getting a day off from school. It's about the city of New York telling hundreds of thousands of Asian Americans that their culture and heritage is part of the American fabric.
뉴욕시 설 휴교일 지정 캠페인을 십여 년간 진행해온 한인을 비롯한 아시안 커뮤니티 모두 축제 분위기입니다.
역시 우리 Asian 커뮤니티, 특히 한인 커뮤니티의 그 꾸준한 노력의 결과이고.
Mayor가 말 이렇게 우리를 들어줬다는 거는 그만큼 투표력의 신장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get out the vote, 투표하라고 장려할 수 있습니다.
뉴욕시 학생 십오 퍼센트가량이 설날을 지내는 아시안계로 이 중 상당수는 매년 설날이면 병가를 내고 학교를 가지 않았습니다. 채널K 뉴스 금홍기입니다.
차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뉴욕협의회장에 정재건 전 뉴욕 한인 경제인협회장이 임명됐습니다. 평통 미주지역 부의장에는 김기철 현 부의장이 연임됐습니다.
한국평통사무처는 어제 십칠 기 평통자문위원 선정 결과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신임 회장으로는 정재건 전 경제인협회장이 임명됐고 백칠십일 명이 자문위원으로 선임됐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육 기 출범 당시 인원인 백칠십사 명보다 세 명 감소한 것으로 해외 평통위원 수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던 방침과는 동떨어진 결과로 풀이됩니다. 게다가 올해는 자문위원 전체 명단은 개인정보 보호 등의 이유로 공개하지 않겠다고 발표해 평통 안팎으로부터 거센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자문위원 명단이 발표될 때마다 선정에 탈락한 인사들의 항의가 잇따르자 올해부터 비공개 원칙을 세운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주지역 스무 개 협의회를 총괄하는 미주지역 부의장에는 김기철 현 부의장이 연임됐고 전 세계적으로 오백 명이 선임되는 상임위원회는 전 뉴욕 평통 수석 부회장인 김영길 베델 인더스트리 대표가 선임됐습니다. 어제 전해드린 신시내티 총격 사망의 한인 경관 써니 김 씨 가족을 도우려는 온정의 물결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신시내티 대학 측은 자녀 세 명에 대해 사 년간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주립대학인 신시내티 대학의 산타제이 오노 총장은 현재 중고생인 써니킴의 세 아들이 신시내티 대학에 입학하면 수업료 전액을 사 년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는 트위터에 이와 같은 글을 올리고 써니킴에 대한 작은 감사의 표시라고 밝혔습니다. 오하이오주는 업무 수행 중 숨진 경찰관의 자녀가 주립대학에 입학하면 최대 사 년 동안 수업료를 면제해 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편 김씨 가족을 돕기 위해 마련된 모금운동에도 참여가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펀드미닷컴에 개설된 김씨 가족 지원 모금에는 이틀 만에 십일만 달러가 넘는 돈이 모였습니다. 경찰로서 탁월한 실력을 발휘했을 뿐 아니라 인정 많은 경찰로 통했던 김씨의 장례식은 오는 이십오일 오전 신시내티 제이비어 대학에서 열립니다. 존 크랜리 신시내티 시장은 시민들에게 김씨의 장례식이 열리는 날 푸른색 옷을 입고 김씨를 추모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또 신시내티 시는 김씨의 장례일까지 공공기관에 조기를 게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공공기관의 한글 번역을 보면 한글로 표기되어 있는데도 정확한 뜻을 파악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뉴욕주 유권자 등록의 한글 신청서 번역이 개선돼 앞으로 이해하기 쉽게 됐습니다. 뉴욕주 유권자 등록 한글 신청서의 번역이 개선됐습니다. 새로 바뀐 내용을 보면 과거 용지에 미국 시민입니까? 라는 질문이 미국 시민권자입니까?로 바뀌고 투표에 등록할 수 없습니다라는 문구는 유권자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로 바뀌었습니다. 또 십팔 세 여부를 묻는 질문에서 올해 말까지 십팔 세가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 투표에 등록할 수 없습니다라고 돼 있던 것이 올해 말까지 만 십팔 세가 되어야 유권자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로 개정됐습니다.
우편물을 받는 주소를 확인하는 항목에도 상기와 동일하면 건너뛰십시오로 돼 있던 설명이 거주지 주소와 동일하면 작성하지 마십시오로 바뀌었습니다. 한편 이와 같은 개정은 한인단체의 오랜 요구로 이뤄졌습니다. 시민참여센터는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이천십이 년 인턴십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시작한 유권자 등록 한글 신청서 표기 바로잡기가 결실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뉴욕시 선관위 웹사이트 한글 안내도 개정을 요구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시안 여성을 타깃으로 연쇄 폭행을 저지르던 용의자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사망 원인과 경위 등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지난 십 일부터 최소 네 건 이상 아시안 여성을 둔기로 가격하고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는 용의자 타이렐 쇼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맨해튼 어퍼이스트 매디슨 애비뉴에 있는 한 아파트 지하에서 엘리베이터 축에 목을 매달고 사망한 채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시신 상태로 봤을 때 죽은 지 며칠이 지난 것으로 추정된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시신이 어떻게 발견됐는지 또 용의자가 어떻게 아파트와 엘리베이터 축에 진입했는지 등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용의자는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 지난 일 년간 천오백여 명의 아시안 여성에게 구애를 했지만 자신이 흑인이라는 이유로 거절을 당해 범행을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죽기 전 마지막으로 올린 글에서는 자신이 곧 자살을 할 계획이라며 경찰이 자기를 찾는 것은 헛수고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엘지전자 북미 신사옥이 마침내 극적 타결을 이끌어냈습니다. 환경단체 등 지역사회와의 지속적인 협의로 원만한 타결을 보게 됐습니다. 엘지전자는 오늘 뉴저지 잉글우드 클립스에서 착공하는 신사옥 문제와 관련해 시정부와 락펠러 재단, 환경단체 연합 등 지역사회와 최종 합의를 봤다고 밝혔습니다. 엘지전자 신사옥은 지난 이천십이 년 착공을 추진했지만 일부 주민과 환경단체는 허드슨강의 풍치를 훼손한다며 법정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후 엘지 측은 환경단체 등 지역사회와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원만한 합의를 유도했습니다. 최종 합의안은 지상 칠십 피트의 오 층 북관 빌딩과 삼 층 남관, 삼 층 아트리움 등 세 동의 업무 빌딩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엘지전자 측은 뉴저지 지역사회의 경제와 환경에 공헌하고자 각계 대표들과 건설적인 협의를 이뤄내는 데 최선을 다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부터 뉴욕시 초등학교 과학교육과정이 새롭게 바뀝니다. 지난 칠 년간 단 한 번도 업데이트되지 않았던 과학 과목에 대해 대대적 손질에 들어갔습니다.
칼멘 팔리아 뉴욕시 교육감은 이십이일 Science Group and Sequence라는 새로운 과학 과목 교육 과정을 발표했습니다. 이 과정은 학생들을 직접 실험 등에 참여시키는 등 과학 과목을 강화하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Kindergarten에서는 사계절 동안의 나무의 역할과 물질의 속성, 동물에 관한 교육이 제공되고 일 학년에서는 동물의 다양성과 물질의 특성, 기후와 날씨 등, 이 학년에서는 지구의 물질, 힘과 운동, 식물의 다양성 등이 중점적으로 교육됩니다. 또 삼 학년은 간단한 기계와 에너지, 사 학년은 전기와 자성, 물의 속성 등이, 오 학년은 과학의 본성과 행성의 표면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팔리아 뉴욕시 교육감은 이천팔 년 이래로 과학 과목 교육과정 매뉴얼이 한 번도 수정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번 새로운 교육과정의 발표로 학생들과 과학교사들은 과학 과목을 쉽게 가르치고 배울 수 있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달라진 과학교육 교과 과정은 이천십오에서 십육 학년도 kindergarten에서 초등학교 오 학년생에 한해 적용됩니다. 주차 전쟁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뉴욕 시내 그 해법이 나왔습니다. 운전자들을 서로 연결해주고 주차 공간을 찾아주는 스팟 포그라는 무료 앱이 등장했습니다. 모바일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 에프투비가 스팟포그라는 이름의 주차 공간을 찾아주는 앱을 개발했습니다. 이 스팟포그는 사용자 간의 정보 교환이 기본 작동 원리입니다. 앱 사용자는 우선 주차 공간이 필요한지 또는 주차 공간을 제공할지 먼저 선택하게 됩니다. 일단 주차 공간을 제공할 사용자가 자신의 차량이 주차돼 있던 길거리 주차 공간을 스팟포그를 통해 지정하고 몇 분 내 주차가 가능한 공간이라는 공지를 올리면 주차 공간이 필요한 사용자는 앱에 설치된 지도를 통해 이곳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만약 주차 공간 제공자가 다수일 경우에는 가장 근접한 장소가 먼저 제공됩니다. 주차 공간 제공자가 자신의 차량이 주차돼 있던 장소가 유료인지 무료인지 몇 분 내 자리를 떠나는지 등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제공하면 앱 사용자들 사이에서만 사용되는 포구라는 가상화폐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앱은 애플과 안드로이드 앱스토어에서 누구나 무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정신질환 범죄에 사회가 무방비로 당하고 있습니다. 뉴욕시 성인 스무 명 중 한 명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는데요. 이들 중 사십 퍼센트가 치료를 받고 있지 않아 문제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뉴욕시 이천십이 커뮤니티 정신건강조사에 따르면 정신분열과 조울증, 우울증 등의 질환을 앓고 있는 인구가 이십삼만 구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이 중 사십 퍼센트는 치료조차 받고 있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포스트는 정신질환자의 사십 퍼센트가 치료를 받고 있지 않다는 것은 구만 명 이상의 시한폭탄을 가지고 있는 셈이라며 폭력적인 성향을 가진 환자들은 자해나 타인을 해칠 가능성이 특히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총기 난사 사건이나 극악무도한 범죄 가해자의 대다수는 정신질환을 겪고 있다는 점에서 이에 대한 치료 문제가 급부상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대해 뉴욕시 정부는 다음 회계연도에 정신건강 프로그램에만 오천오백사십만 달러, 이천십칠 년까지 총 칠천팔백삼십만 달러를 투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노숙자 쉘터나 가정폭력 피해자, 공립학교 학생들과 고아원 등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대대적으로 진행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한인기관으로는 최초로 뉴욕 한인 봉사센터가 정신건강 클리닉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주민들의 투표율은 전국 오십 개 주 가운데 사십삼 위를 기록할 정도로 저조합니다. 그래서 주의회에서는 운전면허 신청을 할 때 자동으로 유권자 등록이 되는 시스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
캘리포니아의 투표 시스템이 우편 투표 위주로 전개될 전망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다른 주에 비해 투표율이 현저히 낮은 점을 감안해 선거제도 개혁안을 내놓았으며 주민들의 높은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최근 디엠브이에 운전면허 등록이나 갱신을 할 경우 투표의 권한이 있는 주민에게는 자동으로 유권자 등록을 할 수 있게 하는 법안이 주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On this vote, the yeas are forty-seven, the nays are forty-six. Three-fifths of the senators duly chosen and sworn not having voted.
어, 만일 어, 유권자 등록을 자동으로 하, 게 하는 그런 이제 내용이 어, 디엠비의 절차에 추가된다면은 어, 한인 커뮤니티, 소수민족 커뮤니티의 유권자 등록과 정치적 신장에 어, 큰 영향을 끼치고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디엠브이는 기재할 내용이 거의 비슷함에도 운전면허 발급 신청서와 유권자 등록 신청서를 별도로 작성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디엠브이에서는 접수한 유권자 등록 신청서 중 일부를 처리하지 않은 사례도 늘어나 미 시민자유연맹이 디엠브이를 상대로 소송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될 경우 캘리포니아는 워싱턴, 오레건, 콜로라도에 이어 네 번째로 우편 투표 위주의 선거 시스템을 갖추게 됩니다. 또 각 카운티 정부는 낡은 투표기기를 교체해야 할 것으로 보여 대부분의 카운티들이 우편 투표 시스템을 적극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자격을 갖추고 있는 천만여 명의 투표자들 가운데 삼분의 이인 육백육십만 명이 투표를 하지 않는 것으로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시몬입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산불 비상에 걸렸습니다. 남가주에 닥친 고온 건조한 날씨 속에 지난 십칠 일 빅베어 인근 샌 버나디노 국립공원에서 산불이 발생한 것을 비롯해 산악지역 곳곳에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설상가상 캘리포니아주의 극심한 가뭄까지 겹쳐 소방당국이 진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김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온 건조한 날씨 탓에 캘리포니아주에는 산불 비상령이 내려졌습니다. 지난 십칠 일 샌버나디노 국유림 지역에 발생한 일명 레이크 산불은 건조한 날씨와 마른 나무들로 인해 급속도로 번졌습니다. 연방산림청은 산불 현장에 이천여 명 이상의 소방관들과 일곱 대의 소방헬기 등을 동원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 오늘 아침 기준 이십일 퍼센트의 진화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Today, when we got up this morning, uh, the fire is currently uh, at uh, seventeen thousand three hundred five acres, and we have a twenty-five, twenty-one percent containment uh, so far on this fire. Uh, we still have a considerable amount of uh, resources.
산불 진화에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고온 건조한 날씨 탓이 주요 원인이지만 캘리포니아주에 사 년째 이어온 극심한 가뭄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해발고도가 높아지면 기온이 떨어지고 산에 눈이 덮여 있기 때문에 산불이 확산하지 않지만 올해는 고온 건조한 데다 가뭄도 겹쳐 눈이 모두 녹아버렸기 때문입니다.
We have not seen any snow on this uh, part of the country for quite some time. Uh, here in the uh, San Bernardino uh, Valley area, uh, it's, it's, it, it's been in a drought conditions for quite a number of years at this point, and it's, it's getting even worse at this point. So it's, that's, uh, kind of tying our hands a little bit. Uh, we've had no sign of, uh, precipitation to help us out.
진화 작업을 벌이고 있는 이천여 명의 소방대원들은 더 이상 불길이 확산되지 않도록 땅을 파 저지선을 구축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지난 십팔 일 글렌데일 지역과 리버사이드 카운티 터말 지역에서도 잇따라 산불이 발생하는 등 지난 상반기 육백오십 건의 산불 발생 건수에 비해 올해는 천백 건의 산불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산림청은 주 전역에 계속되는 고온 건조한 기후로 인해 관목과 수풀의 수분 함유량이 낮아져 산불 위험이 높아지고 있다며 캠핑을 할 때에는 주변의 잡초 등을 제거하고 만약 캠프파이어를 한다면 불을 피운 주위를 돌이나 바위 등으로 테두리를 만들고 불씨를 남기지 말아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티비케이 뉴스 김지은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조용하던 미 대선이 시끌벅적합니다. 대선 출마를 선언한 도널드 트럼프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왜일까요?
전 세계가 다 아는 부동산 재벌답게 도널드 트럼프의 대선 출마 선언은 자신의 이름을 딴 빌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십조 원대의 재산을 가진 트럼프는 자신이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 이유로 돈으로부터의 자유를 꼽았습니다.
I'm using my own money. I'm not using the lobbyists. I'm not using donors. I don't care. I'm really rich. I'll show you that in a second.
또 미국을 다시 위대한 나라로 만들고 신이 창조한 최고의 일자리 대통령이 될 거라고 자신했습니다.
We are going to make our country great again.
천구백팔십팔 년 대선 출마에 관심을 보인 이후 매번 대선 때마다 출마를 저울질하다 이십칠 년 만에 출사표를 던진 트럼프. 평소에도 거침없는 발언으로 유명했던 그는 출마 선언장에서도 막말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멕시코 이민자들을 모두 범죄자로 몰아붙이고
And they're bringing those problems with us. They're bringing drugs. They're bringing crime. They're rapists.
중국이 교활한 사업 관행으로 미국의 일자리를 훔쳐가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느닷없는 비판을 듣게 된 외국 정부들은 공개 반박에 나서는 등 발끈했습니다.
Esperamos pues, que esta contienda electoral en los Estados Unidos sea una contienda que ponga al centro y con datos la valía del migrante y no una contienda en donde se reflejen ignorancia y prejuicios.
막말 논란이 일었지만 일단 관심 끌기는 성공한 듯 보였습니다. 페이스북 집계를 기준으로 트럼프의 연설 직후 열두 시간 동안 삼백사십만 명이 반응을 보였는데 공화당 유력 후보인 젭 부시의 경우 오십만 명에 그쳤습니다. 그러나 곧 트럼프가 페이스북 팔로워들을 돈 주고 샀다는 의혹에 이어 출마 선언식에 할리우드 단역 배우들을 대거 동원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언론의 의혹 제기에 대해 전문가들은 그의 경박한 언행이 자초한 결과라고 지적합니다. 세계적인 명성과 부를 가진 트럼프도 선거에서만큼은 성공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어제 오전 맨해튼에서 등교 학생들을 태우러 가던 스쿨버스가 총격을 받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해당 스쿨버스가 오전 여섯 시 십오 분쯤 맨해튼 워싱턴 하이츠 지역의 백육십사 가와 암스테르담 애비뉴를 지나던 중 갑자기 세 발의 총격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다행히 학생들은 탑승하지 않은 상태로 운전자 역시 무사했습니다. 경찰은 인근에서 총격을 가한 용의자를 체포했습니다. 퀸즈 베이사이드 일대에서 다량의 마리화나와 현금을 운반하던 한인 남성 세 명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뉴욕시경의 퀸즈 마약수사대는 지난 십육 일 오후 여섯 시 십 분쯤 머스탱 차량에 다량의 마리화나를 싣고 이동하던 중국계 운전자 한 명과 한인 남성 세 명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차량은 정차 사인을 무시하고 달리다 덜미를 잡혔고 이후 수색 끝에 차량 내부에서 팔 온스 이상의 마리화나가 발각됐습니다. 전 세계 수십만 명에게 폰지 사기 피해를 입힌 온라인 다단계 업체 지크리워드사가 이 차 투자금 반환을 다음 달 말부터 시작합니다. 지크리워드의 법정 관리인은 최근 공지를 통해 법원으로부터 투자자에게 추가로 이십 퍼센트를 돌려줄 수 있도록 허가를 받았다며 칠월 삼십일일부터 우편을 통해 반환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반환으로 피해금 반환 작업은 총 피해액의 육십 퍼센트 선에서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뿌리교육재단이 올해 모국 연수단 계획을 취소했습니다. 재단 측은 어제 한국의 협력기관인 고려대학교와 논의한 결과 올해 모국 연수단의 한국행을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한국에서 메르스 사태가 지속되고 있는 만큼 학생 건강에 위험이 있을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하지만 올해 선발된 학생들이 내년 모국 연수단에 참가할 수 있도록 내년에는 연수단 정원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오늘 많이 더우셨죠? 수요일은 기온이 다소 내려가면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팔십사 도, 섭씨 이십팔 도, 밤 최저 기온은 육십칠 도, 섭씨 십구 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은 맑은 날씨에서 차차 흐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금요일은 흐리고 하루 종일 비가 내리겠습니다. 토요일은 선선하면서 대체로 흐린 가운데 가랑비가 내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